안녕하세요. 깨알 육아의 이보연입니다. 아, 쇼핑몰에 가면 종종 볼 수 있는 장면이 있어요. 음, 장난감 코너 앞에서 아이가 막 장난감 사달라고 막 울고 있고, 엄마는 좀 거기서 좀 몇 발자국 떨어진 곳에서 아이를 이렇게 쫙 내려다보면서, 그럼 넌 여기서 살아. 어, 엄마 간다? 뒤도 안 돌아보고 쌩하니 이제 엄마가 이제 걸어가요. 그러면은 아이가 엄마, 엄마 같이 가! 이러면서 소리를 치면서 엄마를 따라가는 그런 모습 보신 적 있으시죠? 이런 수법, 음, 네가 말을 듣지 않으면 넌 엄마와 함께 살 수 없어. 너가 그렇게 하면 엄마는 너를 버릴 거야. 뭐 요런 전략은 아이가 어릴 때에는 사실 꽤 효과가 좋습니다. 부모에게 자신의 생존을 전적으로 의지해야만 하는 아이의 입장에서는 참 치사스럽기는 해도 부모를 따를 수밖에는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이러한 방법이 전혀 먹히지 않는 그런 순간이 생각보다 빨리 곧 다가오게 됩니다. 대개 초등학생이 되면서 음, 버리겠다라는 식의 위협은 통하지 않을 때가 더 많아요. 상담을 하다 보면 갖가지 종류의 버리겠다는 위협을 사용하시다가 더 이상 먹히지 않아서 그래서 찾아오신 분들 만날 때가 좀 있어요. 부모님들이 사용하시는 버리겠다라는 유형의 위협과 행동들을 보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뭐 집 밖으로 내쫓기, 음, 아이 가방에 이렇게 짐을 잔뜩 싸놓고 아이가 이제 학교에서 돌아오거나 그러면 이렇게 툭 던져주면서 <laughs> 너 이거 갖고 나가 라고 하기, 혹은 할머니 집에 보내버리겠다, 음, 뭐 호적에서 파버리겠다, 고아원에 버리겠다, 보내겠다, 뭐 요런 게 가장 흔해요. 음, 어떤 부모님은 <laughs> 매우 창의적인 위협을 하시기도 하는데요. 이제 기억나는 거는 뭐였냐면, 아이에게 너 이제 기숙학교 보낼 거야, 너 유학 보내줄 거야. 어디냐면 아프리카야. 아프리카에 있는 기숙학교로 너 보낼 건데 그 기숙학교 주변은 강으로 둘러싸여 있어. 근데 그 강에 뭐가 많이 사는 줄 알아? 악어. 악어가 드글대. 그러니까 너는 학교에서 한 발자국도 못 나가. 뭐 요런 <laughs> 위협 진짜로 하신 어, 어머님 계셨어요. 음, 또 어떤 부모님은 음, 일진이나 혹은 비행 청소년 같은 학교 부적응아들이 모여있는 대안학교로 너를 보내겠다고 하신 그런 청소년 자녀를 두신 부모님도 생각이 어, 나네요.
하지만 이러한 무시무시한 위협과 경고는 어느 순간부터는 아이가 부모를 그 말을 따르게 하거나 음, 잘못했다고 반성하게 만들지 못해요. 음, 아이를 고아원에 보내겠다고 하신 그 부모님께서 들려주신 얘기가 있으신데요. 음, 이 부모님이 이제 몇 차례 너 그럼 고아원 보낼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아이가 별로 겁을 먹지 않는 것 같아서 음, 이제 실제로 이제 이 부모님이 고아원을 운영하시는 그 고아원 원장님과 친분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분께 미리 이제 전화를 이제 드린 거죠. 우리 여차여차 이런 사정이 있는데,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다. 음, 그래서 좀 내가 오늘 저녁에 얘를 데리고 갈 테니까 고아원 생활이 어떤 건지, 부모님과 함께 산다라는 거, 부모의 사랑을 받는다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그런 거를 좀 원장님이 일깨워 주셨으면 좋겠다. 그럼 우리 아이가 좀 정신 좀 차릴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날 저녁에 아이를 차에 태워서, 자 이제 너 고아원 갈 거야 이제 짐도 이제 뭐 이렇게 몇 개 이제 챙겨가지고 이제 고아원 보낸다고 이제 차를 타고 이제 가는데, 아, 글쎄, 아니 초등학생이었거든요. 그냥 아이가 그 뒷좌석에서 코를 골면서 잠을 자더래요. 아, 그 모습을 엄마 아빠가 보는 순간, 아, 이게 이 짓거리가 무슨, 무슨 소용이야. 아우, 쟤, 쟤, 이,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잠이 와? 아, 안 되나 봐. 이런 허탈감이 이제 들어서 바로 차를 돌려서 이제 집으로 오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상담센터 이제 오시게 된 거예요. 또 다른 아이는 이제 부모님에 의해서 이제 내쫓겼어요. 이제 초등학생 아이인데, 근데 아이는 그, 그 길로 바로 같은 동네에 사는 다른 애, 그러니까 친구네 집에 간 거예요. 그래서 밤늦게까지 실컷 놀고요. 그 친구 엄마의 그 에스코트를 받아서 집으로 무사히 귀환을 했죠. 그 친구 엄마가 이렇게 뭐 얘기하고 뭐 엄마 무서워서 못 들어간다 그런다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엄마도 어떻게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다음에도 이제 몇 번 내쫓았는데 아이가 뭐 수완이 좋은 건지 아니면 창피함을 모르는 건지 동네방네 만나는 사람마다 자기가 여차저차해서 엄마한테 내쫓겼다, 어떻게 하면 좋냐, 도와달라 막 이렇게 하는 바람에 아, 이 엄마가 이제는 창피해서 이제 아이를 이제 내쫓지도 못하게 되고 그냥 아, 이제 손을 놓았다라고 이제 말씀하신 경우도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리도 효과가 좋던 이런 버리겠다라는 위협이 더이상 먹히지 않게 된 건 사실 아이들이 자란 탓도 있어요. 이제 크면서 아이들은 이제 조금 더 독립성을 갖추게 되니까요. 이제 그거와 더불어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학습 효과가 생긴 것도 크게 한몫합니다. 이제 그동안의 경험으로부터 부모가 버리겠다라고 하는 게 순뻥임을 <laughs> 그냥 자신을 겁주려고 한 것임을 부모는 어떻게 사실은 나를 어찌할 수 없다라는 거를 체득한 거죠. 사실 버리겠다고 위협을 하는 부모님들은 강하거나 무서운 그런 분들이 절대 아니십니다. 음, 사실 마음이 여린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진짜 무서운 사람은 뭐 이러한 뭐 위협, 경고? 아유, 그런 거 하지 않아요. 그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죠. 아이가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떠한 설명이나 경고도 없이 그냥 때리거나 버려버립니다. 이에 비해 버리겠다라고 위협하는 부모님들은 아이가 말을 듣지 않을 때 사실 달래도 보고 설득도 하고 사정도 하고 이것저것 다 해봐요. 그런데 이러한 수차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말을 듣지 않으면 어, 좀 더 강하게 나가야 하는 거 아니야? 이제 요런 생각을, 요런 이제 마음을 먹게 되시는 거죠. 음, 이런 부모님들에게는 사랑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나는 우리 아이 너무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동안 아이를 사랑하면서 많은 것들을 이제 맞춰주고 돌봐줘 왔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부모는, 부모 자신에게는 사랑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아이에게도 어떤 사랑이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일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가 부모의 사랑을 상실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알게 된다면 아이가 말을 잘 듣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떤 애정 상실에 대한 공포를 이제 약간 이제 <laughs> 주시게 되는 거예요. 어, 이걸 우리가 이제 애정 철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정 철회 방식, 이제 버리겠다가 이제 대표적인 애정 철회인데 이제 요런 이제 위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이러한 위협은 사실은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최후의 카드와도 같을 거예요. 하지만 이미 그동안의 경험으로 어, 부모는 결국 나를 받아줄 거야. 또 한바탕 잔소리하고 좀 짜증내고 그런 다음에 결국 또 나에게 잘해줄 거야. 예전처럼. 이렇게 믿는 아이는 끄떡도 하지 않습니다. 아, 그럼 어떡해요. 최후의 카드 썼잖아요. 최후 통첩마저 먹히지 않게 되면 부모님들은 아주 크게 절망하고 낙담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무력한 상태에 빠져버리게 되죠. 그동안 아이에 대한 나의 희생과 사랑이 참 부질없는 거였어. 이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러면 배신감 같은 것도 느끼거든요.
아, 그래, 나 혼자 왜 이런 짝사랑을 해야 돼? 어, 나 너무 억울해? 어, 나 이제 더 이상 아이 사랑하고 막 돌봐주고 나 이런 거 안 할 거야 라는 굳은 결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애정철회가 먹히지 않을 경우에 많은 부모님들이 방임과 냉담으로 돌아서게 되는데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내쫓겠다고 하거나 버리겠다라는 위협은 하지 않지만 음, 아이에게 무관심한 태도로 음, 네가 어찌 되든 난 이제 상관하지 않겠어 라는 메시지를 이제 보내게 되는 거죠. 그동안 아이를 위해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았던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부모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것 같은 아이의 태도에 화가 나는 건 정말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아이에게 무관심한 척 하는 것은 아이와 부모 모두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이 있죠. 부모가 애써 무심한 척 해봐도 사실 부모님의 모든 신경세포는 아이에게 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의 행동을 이렇게 슬슬 보면서 아우, 도대체 왜 저런데 진짜. 또 또 또 또 아 진짜 언제까지 저럴 건데. 아 요즘 며칠 애가 힘이 없어 보이던데 어디 아프기라도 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안 보는 척하면서 아이의 일거수일투족에 신경 써요. 그래서 속으로 화내다가 걱정하다가 마음이 하루에도 열두 번 요동을 치게 되는 거죠. 이런 상태는 부모님의 심신을 급격히 약화시킵니다. 음, 아이에게 말도 걸지 않고 <laughs> 내버려 두는데 이상하게 화를 내거나 달랠 때보다도 더 피곤하고 힘이 들게 되겠죠. 아이는 어떠냐? 아이는 부모가 자신을 포기했다라는 생각에 불안감을 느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이런 행동을 해도 아무런 제재도 받지 않네? 뭐 요런 게 살짝 좋기도 해요. 그러다 보면 생활이 점점 점점 엉망이 이제 돼가게 이제 되는 거죠. 버리겠다, 내쫓겠다라는 식의 위협과 경고는 애정 상실에 대한 공포를 이용한 훈육으로 아이들이 자신의 행동이 왜 잘못되었는지를 일깨워주는 데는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동생을 때려서 부모에게 너 자꾸 그러면 할머니 집에 보내버릴 거야 라는 말을 들은 아이는 음, 자신이 왜 때리는 행동을 하면 안 되는지, 때리는 행동이 왜 나쁜 것인지에 대한 진짜 이유에 대해서는 배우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아이가 잘못했을 때는 애정철회와 같은 그러한 방식 대신에 왜 그러한 행동을 하면 안 되는지 분명히 말해 주어야 합니다. 동생을 때리지 마. 그건 동생을 아프게 하는 거야. 동생에게 화가 나는 일이 있다면 동생을 아프게 하는 대신 말로 네 마음을 알려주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야죠. 이렇게 사건의 본질을 정확히 짚어주고 아이의 잘못된 행동 대신에 올바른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주어야 합니다. 때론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도 해줘야 하는데요. 이때도 그 대가가 내쫓거나 뭐 겁을 주거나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요. 음, 하기 싫거나 힘든 일을 해, 해서 대가를 치르게 한다거나 혹은 용돈이나 게임 시간 등 평소 가졌던 특권의 일부를 박탈식으로, 박탈하는 식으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감정적으로 훈육하는 대신 최대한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방식으로 훈육해야 가장 효과가 좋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